네, 안녕하세요. 네, 주말 잘 보내 계신가요? 네, 오늘도 저는 출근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퇴근 전에 마지막 어, 영상 녹화하고 퇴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번 주 금요일 날 이제 그 교육 테마들이 엄청나게 시위에서 엄청나게 움직였죠. 네, 교육 테마 그 사, 제가 생각하는 사 대장이 있는데요. 메가엠디, 그리고 아이비 김영, 그다음에 와이비, 와이비엠넷, 애니능률, 요 네 종목이, 물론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요. 요 네 종목들이 좀 시간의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 중에서 아무래도 대장은 메가엠디죠. 메가엠디지만 저는 이제 메가엠디는 매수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첫 번째 종목은 아이비 김영인데요. 제가 요 종목은 천팔백팔십오 원에 지금 들고 있습니다. 들고 있고 아마 이제 요 종목이 부대장이지 않을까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재료가 크진 않아 가지고 저는 이제 다음 주에 그냥 시세 주면은 그냥 대충 보고 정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정리하고 또 잡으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어차피 뭐 재료 자체가 크지 않아 가지고 시세를 크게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요 종목은 한 이천이백 원 선에서 저는 이제 그냥 가지고 있는 물량 다 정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인데요. 요 종목도 지금 제가 사천팔십오 원에 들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좀 보면은 매수하는 가격대가 조금 제가 이제 빠르더라고요. 제가 어, 보통 한 일 퍼센트 정도 빠르거나, 근데 대부분 제가 삼 퍼센트 정도 비싸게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. 대부분 종목들이 좀 그래요. 좀 제가 그만큼 삼 퍼센트 정도 좀 빠른데, 물론 제가 이제 분할 매수를 하긴 하지만 첫 매수 타점 자체가 일단은 그 삼 퍼센트 좀 비싸요, 제가. 그래서 그게 조금 항상 고민이다. 매수하고 항상 좀 그렇더라고요. 지금 요 종목도 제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지금 이제 마이너스 구간이긴 한데, 뭐 어차피 이 종목은 다음 주에 수, 그 시세를 줄 것 같아요. 교육 테마에서. 네, 교육 테마인데, 근데 요, 요 종목은 한 삼 등주, 한 사 등주, 오 등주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 살펴볼 종목은 이제 애니능률. 요 종목도 지금 사천육백오 원에 제가 들고 있거든요. 빨라요. 예, 삼 퍼센트 정도 빠르죠, 지금. 예, 나름대로 잡는다고 잡았는데 한 삼 퍼센트 정도 빠릅니다. 예, 삼 퍼센트 정도 빠르고, 근데 고민, 이거는 제가 좀 매번 고민을 좀 하고 있거든요. 아, 삼 퍼센트 정도 빠른 이 문제를 어떻게 좀 해결할까? 예, 요 삼 퍼센트 정도 갭을 좀 메꾸는 게 제 과제인 것 같습니다. 요 이제 보시는 종목은 아이비 김영 시간인데요. 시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뭐 사십칠만 주 정도 쳐, 터졌죠. 터졌고, 그리고 와이비엠넷도 예, 육만 오천 주나 예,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
네, 그리고 애니 능률도 거래량 사만 칠천 주 터졌고요. 역시 그 삼 등주들은 좀 거래량이 아무래도 적, 적죠? 네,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교육 테마의 예, 부동의 대장 메가엠디, 저는 뭐 매수할 일 절대 없는 그런 종목이지만 거래량은 구십오만 주 터졌습니다. 좀 시간에 좀 장난 좀 쳤죠? 시간에 상한가 만들었다가 상한가를 풀었어요. 풀었는데 아무래도 제일 먼저 월요일 날 장 시작하면은 메가엠디부터 아마 갭 띄우고 시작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시기상으로는 뭐 한 수요일쯤, 수요일쯤 제가 원하는 목표가 대부분 좀 도달할 것 같은데, 수요일 날 저는 대부분 포지션 정리할 것 같고, 정리하고 또 다시 밑으로 오면 또 잡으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뭐 재료가 그래 뭐 강한 종, 강한 지금 뭐 재료가 아니라서 시세를 뭐 크게 주고 뭐 시, 어 이게 추세가 랠리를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계속 쭉 타고 갈 것 같지는 않고 적당히 하고 또 소강 상태 가서 또 하락 추세 와서 바닥에 있을 때 또 매집하면은 괜찮지 않을까. 그렇게 매집하고, 어차피 이거는 재료가 교육 테마는 좀 제가 좀 좋아하는 테마거든요. 재료가 어차피 뭐 대선도 있고 뭐 재료가 항상 살아있어요. 얘네들은 수급이 항상 들어오는 그 테마들이기 때문에 저점에 잘만 잡아놓으면은 몇 배씩 해먹을 수 있는 그런 테마입니다. 그렇지만 요번에는 그 정도까지는 가기 힘들 것 같아요. 요, 이제 지금 이 정도 재료 같으면은 그냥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오는 게 맞지 않겠나. 네, 이십, 삼십 퍼센트 조금 욕심 같긴 한데 한 이십 퍼센트, 예, 좀 보수적으로 따지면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오는 게 어, 제일 좀 안전하지 않겠나. 그렇지만 또 바닥에 오면은 또 매수해서 모아가서 한 일 년 정도 쭉 묶어 놓으면은 이런 종목들은 시세를 또 분출하면은 수익을 또 크게 좀 크게 주는 테마니까 요번에 한번 이제 움직임들을 잘 보시고, 항상 이게 주식하실 때 공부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, 이 주식 자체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 종목 특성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종목 특성을. 그게 그러니까 이게 좀 단타하신 분들은 좀 어떻게 보면 그 맨날 그런 종목을 보니까, 그런데 또 단타하신 분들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계속 돌잖아요, 종목을. 근데 그렇게 하면은 돈 벌 수가 없습니다. 이게 한 종목을 꾸준히 보면서 그 종목을 특성을 완전히 파악을 해버려야 되는데 이제 그게 아니면 힘들죠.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가는 집만 갑니다. 네, 가는 맛집만 갑니다. 네. 좀 보수적이라 그럴 수 있지만 아는, 아는 테마, 아는 종목만 저는 매매를 하거든요. 진짜 웬만해서는 모르는 종목을 잘 안 합니다. 모르는 종목, 뭐 신규 상장 종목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맛보기식으로 매매를 하지, 대부분은 그냥 아는 종목만 저는 계속 해먹습니다. 네. 그렇게 해먹어도 충분히 돈 벌 수 있습니다. 이제 다만 이제 시간이 걸리죠. 네, 그게 이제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지만 안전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는 게.